안녕하세요, 곰곰이입니다. 지난 편에서 부마항쟁이 일어난 천구백칠십구 년 한국의 사회, 경제, 정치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부산대 시위를 시작으로 한 부산지역 항쟁, 경남대 시위를 시작으로 한 마산지역 항쟁의 전개 과정과 이 항쟁 이후 십일육 사건 전후의 상황, 그리고 부마항쟁의 역사적 의미와 진상규명, 명예회복을 위한 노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부마항쟁의 역사 이 편 지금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전반기 대학가는 매우 조용했습니다. 경찰이 학내에 너무 많았습니다. 학교의 넓은 광장이나 도서관 앞 같은 곳은 경찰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시위를 하려고 하구요, 하구 여러분 이렇게 소리치면 사복경찰에게 바로 연행되던 시절이었습니다. 부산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즈음 경남 지역 학생들은 유신대학이라는 조롱을 듣고 있었고 학생들은 자괴감과 분노를 함께 지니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오일 부산대에 두 종류의 유인물이 뿌려집니다. 공과대학 이진걸 학생이 뿌린 민주선언문, 법정대학 신재식 학생이 뿌린 민주투쟁 선언문. 두 학생은 미리 만나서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공교롭게도 두 종류의 유인물에는 같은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열 시 도서관 앞으로 모이자. 학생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위는 무산됩니다. 그런데 이 시위 무산 소식이 학교에 삽시간에 퍼집니다. 경제학과 정광민 학생이 시위를 주동하겠다고 친구들에게 선언합니다. 그리고 민주화운동을 준비하던 학회, 동아리, 언더서클의 조직 멤버들이 그날 밤 급하게 서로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다음 날인 시월 십육일 오전 열 시 정광민 학생은 강의실로 뛰어들어가 이렇게 외칩니다. 유신 독재 정권에 맞서 우리 모두 피 흘려 투쟁하자. 학생 사십여 명이 함께 교실 밖으로 나섭니다. 강의실 밖에는 백여 명의 학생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독재 타도를 외치며 도서관으로 향합니다. 도서관 앞에는 이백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학내 시위가 시작된 겁니다. 학생들은 이내 천 명으로 불어납니다. 유신 철폐를 외치며 운동장을 돌았던 학생들은 시내 진출을 시도합니다. 경찰이 최루탄을 쏘며 학교 안으로 진입합니다. 그러자 운동장 주위에 있었던 학생들이 시위 대열에 합류하고 도서관 앞에 다시 이천여 명의 학생들이 모입니다. 학생들은 담장을 무너뜨리고 시내로 진출합니다. 시내 곳곳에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부산대의 시위 소식이 알려지자 동아대 학생들도 합류합니다. 경찰의 진압도 본격화됐습니다. 최루탄이 터지고 경찰은 학생들을 구타하고 연행하기 시작합니다. 시민들은 학생들에게 박수를 치고 먹을 것을 나눠주고 도망치는 학생들을 숨겨줍니다. 경찰에게는 야유를 보냈습니다. 여섯 시 퇴근 시간이 넘어서자 시위 대열에 시민들이 합류했습니다. 저녁 일곱 시를 넘어설 즈음 부영극장 앞 시위 대열은 수만 명에 이릅니다. 이제 시위는 대학생의 시위가 아니라 부산시에 살고 있는 모든 계층이 함께하는 시민 항쟁이 됩니다. 유신철폐, 독재 타도, 구호가 부산 시내 곳곳에 울려 퍼집니다. 시위는 격렬해집니다. 부산 중구와 서구, 동구 지역의 거의 모든 파출소와 케이비에스, 엠비씨, 부산일보사 등 언론기관, 경남도청을 비롯한 공공기관에 돌이 날아듭니다. 새벽까지 시위가 계속됐습니다. 다음 날인 시월 십칠일 언론에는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학교는 휴교령을 내립니다. 학생들은 학교 앞에 모여서 다시 시위를 시작합니다. 동아대에서는 오전부터 도서관 앞에서 시위가 시작됩니다. 순식간에 이천여 명이 모여듭니다. 학생들은 다시 시내로 진출했습니다. 오후 여섯 시가 되자 시민들이 합류하고 전날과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박정희 정권은 십팔 일 새벽 영 시를 기해 부산 지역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공수부대를 투입합니다. 탱크와 장갑차가 대학과 관공서에 배치됩니다. 부산대와 동아대 운동장에는 군인들이 아예 캠프를 치고 상주합니다. 시내에는 군인들을 실은 트럭과 장갑차들이 활보하며 시민들을 위협했습니다. 계엄령이 내려진 십팔 일 저녁 여덟 시 삼백여 명이 시위를 시작합니다. 이내 시위대가 이천여 명으로 불어납니다. 전날까지 경찰을 상대했던 시위대는 총에 대검을 꽂고 달려드는 공수부대를 마주하게 됩니다. 군인들은 닥치는 대로 총을 휘둘렀고 시민들은 쓰러지고 부상당하고 연행당합니다. 부산은 그렇게 군인들에 의해 짓밟히고 침묵을 강요당합니다. 마산에는 삼일오 의거 기념탑이 있습니다. 삼일오 의거는 이승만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시위로 사일구 혁명의 도화선이 됐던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마산 용마고등학교 학생이었던 김주열 학생이 삼일오 부정선거 규탄 시위에 참여했다가 실종됩니다. 이십칠 일 만에 마산 중앙부두 앞에서 최루탄이 눈에 박힌 채 변사체로 발견됩니다. 이 소식이 전국에 알려지며 사일구 혁명이 일어납니다. 마산은 사일구 혁명의 진원지였던 겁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구월 경남대에서 조직적인 교내 시위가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학내 여러 공개서클, 언더서클, 학회, 동아리 등이 함께 시위를 벌이기로 논의했습니다. 중간고사가 끝나는 시월 이십이일을 시위 디데이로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시월 십칠일 부산대에 시월 십육일 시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학교는 술렁였습니다. 경남대학 학우들에게 라는 제목의 대자보가 붙었습니다. 시월 십팔일 오후 두 시 학교는 휴교를 결정하고 학생들에게 강의가 없으니 집에 돌아가라 라고 방송합니다. 그리고 학내에 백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듭니다. 사복경찰들도 모여듭니다. 정인권 학생이 갑자기 연설을 시작했습니다. 자유의 나무는 피를 마시며 성장한다고 했습니다. 나가 싸웁시다. 백여 명의 학생들은 스크럼을 짜고 시위를 시작합니다. 유신헌법 철폐하라 구호를 외치며 교문을 향해 걸어가자 학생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대열은 천 명을 넘어섭니다. 교문 앞에서 돌을 던지며 경찰과 대치했던 학생들은 시내에 진출하기로 결정합니다. 오후 다섯 시 삼일오 의거 기념탑에서 모이기로 하고 학생들은 흩어집니다. 삼일오 의거 기념탑 앞에는 전투경찰이 배치돼 있었습니다. 교통은 이미 통제된 상황이었습니다. 학생들은 개의치 않고 시위를 시작합니다. 시내 곳곳을 돌며 시위를 벌입니다. 여섯 시를 넘어서자 시민들이 합류합니다. 경찰이 옥상에서 사진을 찍는다 라고 누가 소리를 치자 시위대에서 소리칩니다. 불 꺼.
불 꺼. 시내의 상점과 사무실, 민가까지 불이 꺼집니다. 시내는 암흑이 됩니다. 시위대는 공화당사로 향합니다. 당사로 들어가 서류 뭉치와 집기를 들고 나오고 공화당 경상남도 지부라고 쓰인 현판을 떼고 불태워버립니다. 파출소 안에 있던 박정희 사진 액자를 들고 나와 불태워버립니다. 시내 곳곳에서 시위가 격렬하게 벌어집니다. 경찰은 자체 경찰력으로 진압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인근 지방 경찰서에 지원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창원에 있는 보병부대 병력이 투입됩니다. 새벽까지 시위가 계속됩니다. 군인과 경찰들은 조를 지어 골목마다 돌아다니며 젊은 청년만 보이면 연행합니다. 십구일 마산의 공수부대가 급파됩니다. 오십여 대의 트럭과 지프가 마산 시내 곳곳을 활보하며 공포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마산 창원 일대에 야간 통행금지가 연장됩니다. 하지만 날이 어두워지자 시민들은 시내 중심가로 모여들었습니다. 상가와 사무실, 유흥업소까지 불을 끄고 셔터를 내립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시위가 시작됩니다. 시내 곳곳으로 시위가 번져갑니다. 군인까지 투입된 진압작전은 전날과 양상이 달랐습니다. 군인들은 시민들을 무차별로 연행하고 구타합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일 마산과 창원 일대에 위수령이 발동됩니다. 시내는 군인이 장악합니다. 십팔 일부터 십구 일 그 이후에도 경찰과 군인들은 곤봉과 군홧발, 총 개머리판으로 시민들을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부상자가 속출했습니다. 그리고 시민 한 명이 사망합니다. 정부와 경찰은 당시부터 삼십이 년 동안 진압 과정에서 공식적인 사망자가 없다고 발표해왔습니다. 그러나 사망자가 있었습니다. 당시 오십일 세였던 마산시민 유치준 씨입니다. 무려 삼십이 년 만에 마산의 항쟁 과정에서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기자의 메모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경찰의 마산 경남대 소요 사건 일 차 발생 보고서, 변사자 발생, 목림여관 앞 도로변, 세안자동차 영업소 앞에서 오십여 세로 보이는 노동자풍의 작업복 차림의 남자가 왼쪽 눈에 멍이 들고 퉁퉁 부은 채 코와 입에서 피를 흘린 채 죽어 있었음. 민방위 모자, 얼굴 둥근 편, 키 백육십 센티미터가량. 하지만 유치준 씨의 사망 소식은 언론을 통해 전달되지 못했고 경찰은 은폐했습니다. 심지어 경찰은 부검을 하고 감매장까지 해놓고 보름이나 지나고 나서 가족들에게 유 씨의 사망 소식을 전합니다. 그래놓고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인의 신원은 소지품인 도시락 속에 주민등록증으로 알았다. 이게 말입니까? 도시락 속에 누가 주민등록증을 넣고 다닙니까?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육일에서 시월 이십일까지 부산에서 천오십팔 명이 연행됐고 육십육 명이 군사재판에 회부됩니다. 마산에서 오백오 명이 연행됐고 오십구 명이 군사재판에, 백이십오 명이 즉결심판에 회부됩니다. 그리고 재판에 회부된 상당수가 수사 과정에서 고문과 구타를 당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십팔일 부산에 계엄령이 내려지고 시월 이십일 마산에 위수령이 내려지면서 부마항쟁은 종료됩니다. 그런데 부마항쟁의 소식은 대학가로 퍼집니다. 부산에서 경남으로 넘어온 시위 열기는 대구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경북대와 영남대가 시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에 휴교합니다. 그러자 계명대에서 학생 이천여 명이 유신철폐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입니다. 연세대에는 유인물 삼천 장이 뿌려졌고 연세대와 이화여대 학생들이 만나 시월 이십구일과 삼십일에 시위를 벌이기로 논의합니다. 이대로 가면 전국의 대학가로, 전국의 도시로 시위가 퍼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미국 씨아이에이 보고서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최근의 정치적 사태 전개와 부산과 마산에서 일어난 소요의 결과 남한의 국내 치안 상태는 더욱더 불안정해졌고 단기간에 내부의 치안 상태가 실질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는 거의 기대할 수 없다. 제이십육 보병사단, 제삼십 보병사단, 그리고 제이십 보병사단이 수도경비사령부의 통제 아래 놓이게 되었음. 모든 보병연대는 공포탄을 지급받았고 만약 계엄이 선포될 경우 서울에 진입할 태세를 갖추고 있음. 부산에서 이틀째 시위가 진행되던 시월 십칠일은 유신이 선포된 날이었습니다. 청와대는 유신 선포 칠 주년 기념 만찬이 열립니다. 공화당과 유신정우회 의원들이 노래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무부 장관이 박 대통령에게 부산 상황을 보고합니다. 밤 열 시 삼십 분 장관들이 국무회의실로 모입니다. 비상계엄 선포가 제안됩니다. 비상계엄은 장관들의 서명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일부 장관들은 서명을 못하겠다고 버팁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의지는 워낙 강경했습니다. 결국 십팔 일 새벽을 기해 부산에 계엄령이 선포됩니다. 시월 십팔 일 새벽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비행기를 타고 부산에 갔다가 그날 오후 다시 서울로 올라와 청와대에 보고합니다. 김계원 청와대 비서실장, 차지철 청와대 경호실장이 동석한 자리에서 김재규가 보고합니다. 제가 내려가기 전까지는 난민전이나 학생이 주축이 된 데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현지에서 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백육십 명을 연행했는데 열여섯 명이 학생이고 나머지는 다 일반 시민입니다. 그리고 데모 양상을 보니까 데모하는 사람들도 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 주먹밥을 주고 사이다나 콜라를 갖다 주고 경찰에 밀리면 자기 집에 숨겨주고 하는 것이 데모하는 사람과 시민들이 완전히 의기투합한 사태입니다. 주로 그 사람들의 구호를 보니까 체제에 대한 반대, 조세에 대한 저항, 정부에 대한 불신, 이런 것이 작용해서 경찰서 열한 개를 불질러버리고 경찰 차량을 십여 대 파괴하고 불지르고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앞으로 부산 같은 사태가 생기면 이제는 내가 직접 발포 명령을 내리겠다. 내가 직접 발포 명령을 하면 대통령인 나를 누가 총살하겠느냐. 김재규의 진술에 의하면 차지철은 이렇게 거들었다고 합니다. 까짓것 학생이건 야당이건 깔아뭉개면 됩니다. 이미 박정희 대통령의 핵심 참모 김재규 중정부장은 중요 사건에서 대통령과 다른 의견을 제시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부가세 도입 당시 반대 의견을 냈고 천구백칠십구 년 신민당 전당대회 전 가택연금 중이던 김대중을 하루 동안 연금 해제해주고 신민당 결의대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김영삼 의원직 제명 때에도 반대 의견을 냈습니다. 그리고 부마항쟁에 대한 대응을 논의한 후 김재규는 본격적인 거사를 준비합니다. 대통령을 제거해야 한다. 그리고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는 김재규의 총에 맞아 사망합니다. 유신체제는 붕괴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부마항쟁은 사일구 혁명 이후 등장한 대중적 시민항쟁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반유신운동의 귀결점이자 총결산이었습니다. 대학생들의 명망가의 선도적인 운동이 아니라 도심에서 광범위한 계층의 시민들이 함께 참여한 항쟁이었고, 이런 흐름은 천구백팔십 년 서울의 봄과 광주항쟁에 영향을 줬으며 결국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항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부마항쟁은 한국의 사 대 민주화운동으로 평가됩니다. 한국 현대사의 결정적 변곡점이었던 부마항쟁은 왜 아는 사람이 별로 없을까요? 일단 당시 부산에서 일어난 대규모 시위는 아예 언론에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부산 상황이 언론에 보도된 시점은 십팔 일 영 시 계엄이 선포된 이후입니다. 게다가 이십 일 마산의 위수령이 선포된 후 십일일까지 채 일주일이 걸리지 않습니다. 부마항쟁이 제대로 알려지기도 전에 전국은 박정희 대통령 사망 소식으로 뒤덮이고 제주도를 제외한 모든 지역에 계엄령이 확대됩니다. 이런 분위기는 부마항쟁에 대한 언급 자체를 반강제적으로 막아버린 겁니다. 이어 일이일이 쿠데타, 서울의 봄, 오일칠 쿠데타, 그리고 오일팔 광주항쟁이 터집니다. 군인의 총칼에 사람이 죽어가는 모습을 지켜본 국민들은 아예 입을 열기 힘든 공포에 휩싸입니다. 부마항쟁은 부산과 경남 지역 국민들의 머릿속과 가슴속에 남아있을지언정 감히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하는 사건이 됩니다. 이후 오랜 시간 동안 부마항쟁은 부마 사건이라 불립니다. 십일육 전에 있었던 소요사태 정도로 알려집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입을 다 막을 수는 없습니다. 부산과 마산에서 항쟁에 나섰던 사람들은 부마민주항쟁 기념단체들을 만들었고 천구백팔십구 년 항쟁 십 주년을 기념해 자료집을 만듭니다. 부산대와 경남대에서 시위를 준비했던 사람들의 준비 과정, 비록 보도가 되지 않았지만 당시 사건을 취재했던 기자들의 취재 기록이 모아집니다. 그 후로 십 년이 흘러 천구백구십구 년 김대중 대통령이 부마민주항쟁이라는 표현을 처음으로 정치권에서 씁니다. 그리고 그해 부마항쟁 특별법 입법청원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특별법이 제정되는 데는 다시 십 년이 넘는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사 년 노무현 대통령은 부마민주항쟁 이십오 년 기념식에 영상 메시지를 보냅니다. 부마항쟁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인권과 민주주의가 철저히 유린당하던 시절 부산과 마산 시민이 일어서 철옹성 같았던 유신독재를 무너뜨렸다. 부산과 마산은 민주주의의 성지. 이천오 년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이 국회를 통과하고 진실화해위원회가 출범합니다. 이천육 년 십일월 이 위원회에 부마항쟁 진상규명이 신청됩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진실화해위원회가 진상조사를 시작합니다. 시위 진압 및 수사 과정에서 불법 구금 및 가혹행위가 있었고 국가가 피해자를 확인하고 그들의 명예회복과 피해 구제를 위한 조치를 하라는 권고가 나옵니다. 본격적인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이 이루어지려면 특별법이 필요했습니다. 이천십 년 국회에 특별법이 제출되었지만 통과되지 못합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국회에서 부마민주항쟁 관련자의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 부마항쟁 보상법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 시월 논란 끝에 부마민주항쟁 진상규명 및 관련자 명예회복 심의위원회, 줄여서 진상규명위원회가 출범합니다. 하지만 쿠데타를 찬양하는 인사들이 위원회에 포함되고 부마항쟁 관련 단체들이 추천한 인사가 배제되면서 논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당시 국회의원이었던 문재인 의원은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유신독재를 찬양 지지한 인사들이 부마항쟁 진상규명을 하겠다고 나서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는 부마민주항쟁과 희생자들에 대한 모욕이다. 이기 위원회에서도 논란은 계속됐습니다. 진상조사보고서는 아직도 미완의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삼 기위원회가 시작됩니다. 삼 기위원회 활동 이후 진상조사 사업은 계속됩니다. 고 유치준 씨가 부마민주항쟁 관련 사망자로 처음 공식 인정됩니다. 이천십팔 년을 지나면서 경상남도와 부산시 등 지자체 차원의 진상규명과 기념사업이 부쩍 늘어납니다. 이천십팔 년 부마항쟁 관련 단체들과 경상남도, 부산시 등의 지자체들이 힘을 모아 부마항쟁 국가기념일 지정사업을 추진합니다. 부산, 경남, 창원시 의회에서 기념일 지정 촉구 결의안이 통과됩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는 기념일 지정 촉구 국회의원 결의안이 발의됩니다. 육십만 명의 서명이 모이면서 행정안전부에 기념일이 건의됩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사일 시월 십육일을 부마항쟁 기념일로 지정합니다. 시월 십육일에는 부마항쟁의 중요한 발원지 경남대학교에서 제사십 주년 부마민주항쟁 기념식이 처음으로 정부 행사로 열립니다. 지자체 차원의 사업들도 많습니다. 창원시와 경상남도는 사월에 부마민주항쟁 사십 주년 기념 찾아가는 음악회, 칠월에 부마민주항쟁 사십 주년 기념 순회연극 거룩한 양복 공연, 구월에 부마민주항쟁 국가기념일 지정 축하식과 시민강좌 등의 행사를 열었습니다. 시월에는 각종 행사가 집중됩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민주대동 큰잔치, 시월의 구름들, 부마민주항쟁 국제학술대회, 청소년이 만드는 뮤지컬 빛날, 새날의 서막 공연. 시월 이후에도 부마민주 대음악제, 부마민주 영화제가 연말까지 이어집니다. 사십 년이 흐르고 나서야 국가가 인정하고 지자체가 제대로 나서 항쟁을 기념하는 시대가 된 겁니다. 오늘은 한국의 사 대 민주화 운동 중 하나이자 유신체제의 종말을 가져왔던 부마항쟁 기념일입니다. 부산 경남 지역의 어른들은 이런 말씀을 한다고 합니다. 양산이 뒤집어지면 나라가 같이 뒤집어진다. 양산, 부산과 마산을 말하죠. 부산과 경남의 시민들은 한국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변곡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숭고한 역사에 존경을 전합니다. 부마항쟁의 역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